안녕하세요. 구독자 사주풀이 시간입니다. 구독자 사주풀이 시간에는 구독자님이 직접 올려주신 사주를 저와 함께 가장 쉽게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시간에는 어떤 구독자님의 사주로 풀어볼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구독자 사주풀이는 아름다운 꿈님의 사주풀이입니다. 사연은 안녕하세요. 늘 공부하며 잘 보고 있습니다. 좋은 강의 감사드립니다. 제 사주는 음력 76년 12월 24일 새벽 3시경입니다. 선생님 강의를 보며 제 것도 해석해 보곤 하는데 저희 경우 수기운이 강해서 병에 해당되는지 아니면 인목이 수를 설계해서 목생활을 하는지 궁금하네요. 인성도 일간과 멀어서 생을 받는지도 궁금합니다. 시간에 있는 편관은 무엇을 의미한 걸까요? 라는 사연 주셨네요. 자, 사연을 풀어보기 위해서 사주 형국을 파악해봐야 알겠죠? 사주 형국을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아름다운 꽃님의 사주팔자가 되어 있습니다. 사주를 접하면 큰 소리를 한번 읽어보라고 그랬죠? 그래야 사주 속의 오행의 분포를 알 수 있으니까요. 어느 정도 연간의 정화 작은 불, 연지의 사화 큰 불, 월간의 임수 큰 물, 월지의 임목 큰 나무, 일간의 기토 작은 흙, 일지의 해수 큰 물, 시간의 을목 작은 나무, 시지의 축토 작은 흙, 이렇게 구성되어 있네요. 이렇게 읽어보면 아, 사주에 물기운도 많고 불기운도 있고 나무도 있고 흙기운도 있구나 하는 오행의 분포를 알 수 있겠죠. 다음에 할 일은 일간이 기토의 동그라미죠. 왜 그렇죠? 사주는 일간 중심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주인공인 기토의 동그라미를 치는 겁니다. 다음에 할 일은 사주 속에 들어있는 지장간 포함해서 오행의 세력을 아는 겁니다. 어떤 세력이 강한지, 물의 세력이 강한지, 나무의 세력이 강한지, 불의 세력이 강한지를 알아야 사주 형국을 파악할 수 있죠. 이렇게 오행의 세력을 알 때 일간인 내 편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강해질 것이고, 일간의 힘을 빼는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약해진다는 얘기죠. 그러니 사주 강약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주 형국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간이 기토 작은 흙으로 태어났네요. 자, 흙의 내편은 비겁인 같은 흙이나 흙을 생해주는 인성인 불이 내편이 되겠습니다. 먼저 비겁인 흙부터 찾아보면은 흙은 시지의 축토 작은 흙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 놓고 지장간, 연지 사화에 무토, 월지 임목안에 무토, 일지 해수 안에 무토가 암장되어 있네요. 나와 있는 흙은 축토 하나뿐이지만 지장간에 흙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네요. 다음에 흙을 생해주는 인성인 불을 찾아보자고요. 불은 연간의 정화 작은 불, 연지의 사화 큰 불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월지, 인목아래 병화가 암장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나와 있는 내편은 축토 작은 흙과 정화 작은 불, 사화 큰 불이 있네요. 그리고 지장간에 있는 흙기운과 불기운이 있습니다. 상대편도 한번 찾아보자고요. 뭔가요? 일간의 힘을 뺀 후에 식상 일간이 생함의 힘이 받고, 재성 일간이 극함의 힘이 받고, 관성 일간이 나를 극하니까 일간이 힘이 약해지는 이 세 가지가 상대편 오행이 되겠습니다. 식상은 흙이 생해준 오행, 쇠가 되겠네요. 재성은 흙이 극한 오행, 물, 관성은 흙을 극한 오행, 나무가 되겠네요. 먼저 식상인 쇠를 찾아보면 쇠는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없네요. 지장간에만 있네요. 연지 사환의 경금 큰 쇠, 그 다음에 시지 축토안의 신금 작은 쇠가 암장되어 있는 정도입니다. 다음에 재성인 물을 찾아보자고요. 물은 월간의 임수 큰물, 일지의 해수 큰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시지 축토안의 계수 작은 물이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관성인 나무를 찾아보면은 나무는 월지의 임목 큰나무, 시간의 을목 작은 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일지 해수안의 갑목 큰 나무가 암장되어 있네요. 자, 나와 있는 상대편은 임수, 해수, 큰물, 그 다음에 임목, 을목, 큰나무, 작은 나무가 있네요. 자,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사주 강약잡기가 좀 애매한가요? 자, 이 사주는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로 이어지면 사주의 흉한 물기운을 흡수해서 불에 던져서 불이 나를 도와주면 사주가 강해지겠죠. 근데 물이 임목을 생하고 남을까요, 안 남을까요? 생하고 남게 되면은 기토도 영향을 받고 물에, 그 다음에 정화사화도 물기운의 영향을 받는다는 얘기죠. 자, 이 임목이 임수와 해수를 다 수용을 하느냐가 문제입니다. 안 되죠. 큰 물 두 개가 수생목을 합니다. 그러면 임목 혼자서 이 많은 물을 흡수를 못합니다. 흡수를 많이 하기는 하는데 흡수하고 남는 물이 정화와 사화를 공격합니다. 그리고 기토에게 영향도 주고요. 그러니 이 목은 최대한 임수와 해수를 빨아들이라고 고군분투를 하지만은 역부족인 상황입니다. 사화 정화가 임수와 해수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일간의 힘을 못 주고 너무 멀리 떨어져 있죠. 그러니 힘을 못 주는 약사주가 됐습니다. 이 사주에서 가장 강한 오행은 임수, 해수, 큰물이 가장 강한 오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임목, 나무도 적셔버리고 을목도 적셔버리고 불기운도 약하게 만들어버리고 흙기운은 절박하게 만드는 그런 오행이 큰 물기운이 되겠습니다. 얼뜻 보기에는 수생목, 목생화에서 통관이 잘 될 것 같지만은 물이 많아서 통관이 안 되는 그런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용신은 뭔가요? 용신은 그래도 월지에 있는 임목이 되겠습니다. 임목을 손으로 가리면은 이 물이 불도 공격하고 기토 정도는 완전히 밀어버릴 수가 있겠죠. 임목이 최대한 임수와 해수를 빨아들이기 때문에 기토가 절벅거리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흙탕물이 되지 않을 정도로 물을 흡수해 주니까 고마운 존재가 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임목이 최대한으로 물을 흡수하느라고 고군분투하는 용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임목용신이고, 희신은 뭔가요? 희신은 운에서 오면 좋은 희신은 물이 병이죠. 그러니까 큰 나무가 닿아가지고 물을 더 흡수하고 불에 던져줘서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로 이어질 수 있는 통관업으로서 좋은 희신이 되겠습니다. 큰 나무로 와서 해주면 좋고, 불이야도 좋겠네요. 사주 지장간에 흙기운이 있으니까 물로 절박해진 흙을 단단히 해서 물을 막아도 좋고, 불이야도 좋고, 그 다음에 마른 큰 흙이야도 좋겠습니다. 어중간한 흙이어서는 이 강한 물을 막지 못합니다. 그런 사주가 됐네요. 그런 사주가 됐고, 질문은 답이 됐죠? 이 사주 강약은 물기운이 강해서 불을 약하게 하고, 그 다음에 연주에 있는 불은 너무 멀어서 기토에게 힘을 못 주고, 그리고 임목이 수생목 목생화가 되느냐고 물어봤는데 생하고 남는 물이 불을 공격하기 때문에 수생목을 하고도 물이 남습니다. 그런 사주가 됐고, 그리고 시간에 있는 편관이 있죠. 편관은 어떤 작용을 할까 여쭤봤는데 본인께서 여자분이신지 남자분이신지 얘기를 안 해주셨다는 얘기죠. 관은 직장을 얘기하죠. 직장으로도 표현되는데 직장을 의미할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사주에 불기운하고 물기운하고 싸우기 때문에 저기압과 고기압이 싸우기 때문에 심혈관 질환에 매우 주의해야 될 사주팔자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사주를 풀어봤습니다. 자, 오늘은 아름다운 꽃님의 사주풀이를 해봤습니다. 다음 주에는 수건기님의 사주풀이를 해보겠습니다. 외국에서 신청해 주신 사주죠. 자, 어떻습니까? 오늘 사주풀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